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이 보험계약의 무효, 소멸, 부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는 보험계약이 성립돼 가지고 보험계약자와 보험자 간에 어, 주고받을 게 뭐가 있냐, 즉 권리 의무가 뭐가 있냐에 대해서 살펴봤고, 이번에는 이 보험계약이 어떤 경우에 무효가 되고 소멸되고 그러는지, 그리고 소멸되고 무효가 됐던 보험계약이 어떤 경우에 부활이 되는지 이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사고 발생 후에 보험계약을 보게 되면, 자, 보험계약 당시에 보험사고가 이미 발생했습니다. 또는 발생할 수 없는 것인 경우는 당연히 무효가 됩니다. 그쵸? 예컨대 어, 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일까지 보험계약을 어, 예컨대 어떤 이 집을 화재보험을 들기로 했는데 이미 십이월 이십사일 날 불이 나서 없어졌습니다. 그러면 이건 뭡니까? 이걸 대상으로 하는 보험계약을 들 수가 없는 거죠. 이미 무효가 되는 거죠. 이것은 보, 어, 보험의 무효성에 기, 기인합니다. 예컨대 <clears throat> 선박이, 선박 그림이 있는데, 선박보험 같은 경우, 화, 해상보험 같은 경우, 자, 배가 이렇게 잘 해상에 다니고 있습니다. 배가 좌초된지 몰랐어요. 그래서 보험을 계약을 체결했는데 이미 보험계약 들기 전에 보험계약, 선박이 좌초돼서 선박이 없습니다. 그럼 이거는 보험계약 자체가 무효가 되는 거죠. 보험사고의 우연성, 어, 보험사고의 우연성은 반드시 객관적으로 우연한 것일 필요는 없고 주관적으로 우연한 것이면 선의 보험계약자를 보호할 필요가 있다는 점에서 보험계약의 당사자 쌍방과 피보험자가 이미 보험사고가 발생 사실을 몰, 아, 알지 못하고 보험계약을 체결할 때는 그 효력이 있다. <clears throat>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절대적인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이미 그 보험계약의 목적물이 존재하지 않지만 당사자 간에 정말 몰랐고 선이 있고 그런 경우는 일정한 경우는 그 계약이 당연히 무효가 되는 게 아니고 유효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 다음에 사기. 사기로 보험계약 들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당연히 무효가 됩니다. 그래서 어 뭐 초과보험이라든가 중복보험 이런 경우는 그 사기, 사기로 인한 경우는 보험계약은 무효, 무효가 됩니다. 그렇지만 보험회사는 뭡니까? 보험료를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보험 드는데 십, 아, 삼월 삼십일일 보험계약을 해지하면서 이때까지, 이때까지 보험계약을 <clears throat> 보험계약을 어, 사기이기 때문에 무효인지 알고, 아, 알았지만 이런 경우는 보험회사는 이 보험자는 보험계약자에 대해서 보험료를 청구할 수 있다. 누구를 징벌하기 위한 거죠? 사기친 보험계약자를 징벌하기 위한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심신상실자 등을 피보험자, 십오 세 미만자, 심신상실자, 심신박약자의 사망을 보험사고라는 것은 이것은 무조건 무효됩니다. 예컨대 만약에 이런 사람을 상대로, 이러한 사람을 상대로 어, 보험계약을 들 수 있다고 하면 이 사람도 어떻게 됩니까? 불안해서 못 살겠죠. 그렇죠? 언제든지 죽임을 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그러한 경우는 보험계약을 들 수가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험계약이 이제 취소된 경우, 보험자가 보험약관의 교부, 명시 의무에 위반한 경우에는 보험계약자는 보험계약이 성립한 날로부터 일월 이내에 보험계약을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경우에 보험자는 보험계약자에게 보험, 어, 지급한 보험료를 전부 돌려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누구 측 잘못이다? 보험자 측의 보험약관을 교부를 안하고 명시 의무를 안 한 경우에 이 보험회사를 징벌하기 위해서 이러한 경우는 자기가 한 달 동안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위험을 인수했다 할지라도 그동안 받은 보험료를 뭐해라? 전부 토해내, 토해내라. 그래서 보험계약자에게 지급을 하라 하는 겁니다. 자, 소멸을 보기, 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보험계약이 어떨 때 소멸하냐면 첫 번째, 자, 보험사, 소멸사유가 나오는데요. 소멸, 어, 소멸사유는 보험사고가 발생하지 않고 보험기간이 끝난 때는 보험계약이 소멸합니다. 그 다음에 보험사고 발생에 의해서 보험금액이 지급된, 된, 지급된 경우는 보험계약은 목적 달성에 의해서 소멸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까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렇게 화재보험을 들었습니다. 집을. 화재보험을 들었는데, 자, 불 안 타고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 한 일 년 동안 화재보험 들었는데 불 안 타고 어, 저기 보험계약 기간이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일월 일일이 되면 이때는 이 전에 들었던 보험계약은 당연히 없어지는 거죠. 계약 기간이 만료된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중간에 삼월 삼십일일 날 이 화재가 나서 보험사고가 발생을 했어. 화재가 나서 이 보험자가 보험계약자에게 예컨대 일억짜리 보험을 지급을 했습니다. 그럼 역시 보험사고 발생으로서 상실됐고, 그 다음에 보험 목적, 여기서는 보험 대상이 되는 거죠. 이러한 경우에 이 목적이 소멸되거나 없, 없, 없으면, 즉 멸실돼 버렸으면 그 이상 그 보험계약이 있을 필요가 없죠. 그러한 경우에는 보험계약이 소멸합니다. 그러나 보험사고가 발생해도 보험계약 관계가 그대로 존속하는 경우는 보험사고가 보험계약의 소멸 원인이 되는 것은 아니다. 예컨대 여러분들 일월 일일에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했을 때 자동차 보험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일월 삼십일일 날 자동차 사고 났습니다. 그렇지만 <clears throat> 그렇지만 자동차는 보다 아까 금전배상의 원칙이지만 현물보상도 가능하죠. 그래서 자동차 수리가 됐어요. 또 타고 다니다 유월 삼십일일 날 또, 또 사고 났습니다. 그러다 또 구월 삼십일일 날 또 사고 났습니다. 이런 경우에 여러 가지 경우가 있었지만 이런 경우는 어, 보험계약 관계가 그대로 존속하는 경우는 보험계약이 소멸되지 않는다. 아까 보험사고에 어, 발생했다든지 보험 목적이 멸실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예외적으로 어, 이렇게 소멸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보험계약 관계가 지속이 되는 경우는 소멸되지 아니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계약의 실효. 자, 보험자가 파산 선고를 받은 경우는 보험계약자는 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해지, 해지하지 않은 보험계약은 파산 선고 삼 개월을 경과한 때 그 효력을 잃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하는데, 당사자에 의한 계약 해지였습니다. 이번에는 아까 저번에는 외부적인 원인에 의해서 파산에 의한 선고, 어, 소멸이 된 반면에 이번에는 당사자 간의 계약을 해지하는데, 당사자는 보험계약자가 있고 보험계약자가 있고 보험자가 있죠. 보험자는 회사입니다. 그러면 보험계약자에 의해서 보험계약을 해지할 때는 어떻게, 어떨 때 해지하냐? 자, 보험계약자는 보험사고가 발생하기 전에는 언제든지 보험계약의 전부 또는 일부를 해지할 수 있다. 자, 이런 경우는 어떠, 어떻다고 했죠? 보험자는 보험료를 전부, 아, 보험료를 돌려줘야 될 의무가 있다, 없다? 있다. 어떤 경우에? 보험계약자 측의 선의이며 중대한 과실이 없는 경우에, 그러한 경우에 돌려주고 다른 약정이 없는 경우는 돌려줄 수 있다. 그 다음에 보험자가 조금 전에 본 것처럼 파산 선고를 받은 경우에 보험계약자 측은 삼 개월이 경과하기 전에 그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 그 다음에 타인을 위한 보험계약의 또, 어, 보험계약의 경우는 그 타인의 동의를 얻지 않으면, 얻지 않으면 보험계약을 해지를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험계약자의 계약 해지 경우는 보험계약자는 당사자 간에 다른 약정이 없으면 미경과 보험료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험자에 의한 계약 해지. 자, 보험회사 측에서 어떠한 사유가 있으면 보험계약을 해지, 앞으로 나 당신의 위험을 더 이상 인수하지 않겠다. 해지는 뭐냐면 앞으로 가는 겁니다. 어떤 특정 시점부터 앞으로 가는 거. 그래서 보험계약자 등의 고지 의무를 위반한 경우, 그 다음에 계속보험료를 약정한 지급기일에 지급하지 아니한 경우, 그 다음에 보험기간 중에 객관적인 위험의 변경, 증가가 있거나 또는 주관적 위험의 변경, 증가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 보험자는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보험계약상의 해지 사유에 해당하는 때, 자, 보험계약의 해지권은 형성권이다. 형성권이라는 것은 상대방의 의사를 기다릴 필요가 없이 당사자의 일방적 의사표시로 계약의, 아, 저기, 권리가 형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형성권이고, 해지권 행사기간은 제척기간이며, 해지권은 재판상이든 재판외이든 그 기간 내에 행사하면 되는 것이나, 해지의 의사표시는 민법 일반 원칙에 따라서 계약, 보험계약자 또는 그 대리인에 대한 일방적 의사표시에 의해서 그 의사표시의 효력은 상대방에게 도달할 때 발생한다라고 하는 게 판례의 입장입니다. 자, 부활입니다. 부활은 말 그대로 이렇게 보험이 일정 기간 동안 이렇게 지속이 되어야 되는데 일정한 사유에서 이때 보험계약이 소멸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또 일정한 경우는 이 보험계약을 다시 살려내는 거죠. 자, 계속보험에 있어서 보험계약이 해지되고 해지 환급금, 해지 환급금이 지급하지 아니한 경우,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어, 계속보험에서, 자, 계속보험에서 일월, 저기, 이, 여러분들 보험료 한 육십 번 내는 거 있죠? 뭐, 계속 내는데, 육십 번 내는데, 쭉 내다 열 번째에서 보험료를 계속 연체를 했어요. 그렇죠? 이러한 경우, 일정한 경우는 보험자가 보험계약자에게 보험계약을 해지를 해버립니다. 그러면 보험계약이 소멸되는 거죠. 그래서 보험금을 해지 환급금을 중간에 정산해서 돌려주면 되는데 이걸 중, 중지 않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보험계약이 해지되고 해지 환급금이 지급되지 아니한 경우에 보험계약자는 일정한 기간 내에 연체보험료, 그동안 안 냈던 보험료 있죠? 연체보험료에다가 플러스 뭐 뭡니까? 이자를 붙여가지고 이 보험자에게 지급하고 그 계약의 부활을 청구할 수 있는 거죠. 이자를 지급하지 아니하, 아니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보험, 보험계약자는 그걸 악용하겠죠. 보험료 한, 어, 일 년 동안 안 내다가 그 일 년 동안 안 내다가 예금의 통장에 넣어놨다가 이자 받고 다시 일 년 거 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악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약정이자를 지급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러한 법적 성질은 뭐냐? 죽은 보험료, 어, 죽은 보험이 부활했는데 이게 뭐냐? 자, 신계약서, 새로운 계약이다. 응? 새로운 계약이다. 그래서 보험계약의 부활의 법적 성질에 대해서 해지 또는 실효된 보험계약의 보험계약자의 청구와 보험자의 승낙에 의해서 다시 이전의 보험계약과 동일한 내용을 가진 새로운 보험이다. 특수계약이다. 자, 보험계약의 부활은 어, 어, 당사자 간의 계약에 의한 해지 또는 실효된 보험계약을 다시 회복시키는 것을 내용으로 하는 특수한 계약으로 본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 어느 학설이 됐든 간에 그다지 의미는 없고요. 자, 그러면 어떠할 경우에 이 보험계약이 부활하게 되는 요건을 갖추느냐 라고 하는 건데, 자, 계속보험료의 불지급으로 인한 보험계약의 해지 또는 실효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벌써 보험계약이 없, 저기 소멸되거나 해지, 해지되거나 실효됐어야 가능한 얘기죠. 그 다음에 해지 환급금이 아직 지급되지 않아야 된다. 즉, 해지 환급금을 이미 보험자가 보험계약자에게 지급하면 뭡니까? 이거는 보험관계가 이상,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거죠. 정산이 돼버렸기 때문에. 그 다음에 보험계약자의 부활계약의 청약과 보험자의 승낙, 청약과 승낙의 의사표시가 합치되어야만 가능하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계속보험료의 불지급으로 인한 보험계약의 해지는 계속보험료가 불지급과 보험자의 상당한 기간 최고에도 불구하고 그 기간 내에 지급되지 아니해야 됩니다. 보험계약자의 부활계약의 청약과 관련해서 보험계약자는 보험계약의 부활에 따르는 중요한 사항을 고지할 의무를, 고지의무를 부담한다. 즉 무슨 말이냐면 그 사이에 새로운 위험이 부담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다시 보험을 살려내고 할 수도 있죠. 보험계약자 입장에서 보면. 그래서 그러한 경우에 위험이 변경됐다든지 그런 경우는 역시 다시 사전 계약처럼 봐가지고 새로운 보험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이러한 위험 변경이라든가 여러 가지 새로운 사실이 있다라고 하면 그러한 사실을 고지해야 될 의무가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만약 이렇게 이제 보험계약의 어, 저기 부활의 청약과 승낙이 이루어지게 되면 효과를 뭐냐면 실효된 보험계약이 회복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계속 다시 보험계약이 존재하는 것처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계약의 승낙집도 다시 이 보험자의 책임은 개시됩니다.
자, 보험자가 부활계약을 승낙하기 전이라 할지라도 이 연체 보험료와 약정, 어, 법정이자를 받은 후 그 청약을 거절할 사유가 없는 경우에는 발생한 보험사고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라고 하는 점. 이건 여러분들이 이미 보험, 어, 체결 계약사, 어, 보험 체결상에, 보험계약 체결상에 여러 가지 그 내용, 비슷한 내용을 이미 보셨습니다. 다만 부활 시에 계약 전 알릴 의무를 최초 계약 시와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적용하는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아, 금감원 분쟁조정 사건 하나 보시면 보험료 미납으로 계약이 실효된 후 보험계약을 정상적으로 부활시켰다고 하더라도 실효되기 전에 간염으로 장기간 어, 투약 치료를 받은 사실을 부활 시 알, 알리지 아니했다면 보험자가 계약을 해지 처리하고 관련 보험금도 지급하지 않는 것은 정당하다. 이건 뭐다 아까? 이거는 뭐다? 고지 의무가 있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보험계약을 새로 체결한 것과 마찬가지인 보험계약의 부활은 그 보험계약 부활, 아, 계약 전에 있었던 중요한 사실에 대해서는 보험계약 부활 시에 또는 청약 시에 그 중요한 사실에 대해서 어, 보험자에게 그 사실을 통지해서 어, 통지해야 될 그러한 고지 의무가 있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보험계약이 어, 무효가 되고 그 다음에 소멸되고 그 다음에 소멸된 보험이 다시 부활되는 이러한 내용을 공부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